관세음보살. 예, 먼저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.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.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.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. 예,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. 예, 그리고 가능하면 시간을 좀 충분히 길게 다 봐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천수경의 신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천수경의 신비. 예, 천수경은 불자라면 웬만큼은 다 외우고 있는 경전입니다. 예, 불자가 돼서 천수경을 못 외운다 그러면 그건 좀 곤란합니다. 왜냐하면 천수경은 모든 불공의식에서 반드시 독송되어지기 때문입니다. 예, 그리고 천수경 안에 담긴 내용이 풍부하고 그 뜻이 오묘하기 때문입니다. 예, 뿐만 아니라 천수경은 이 믿음의 경전으로서 불가사의한 힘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. 예, 천수경의 본 제목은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예 대비심 대다라니 경입니다. 예, 천수경을 독송하다 보면 정구업진언 오방내외 안위제신진언 개경계 개법장진언 그 다음 나오는 말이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예 대비심 대다라니 라는 이 경제목이 등장합니다. 예, 다른 경전을 우리가 읽을 때에도 정구업진언, 개법장진언 여기를 반드시 외워야 합니다. 정구업진언부터 개법장진언까지를 다 외우면 좋은데 좀 생략해서 개경계와 개법장진언만을 외울 수도 있습니다. 예, 꼭 외워야 할 곳은 개경계, 개법장진언이다 이겁니다. 예, 우리가 금강경을 독송한다 하더라도 정구업진언, 오방내 안위제신진언까지 외우면 좋겠지만은 그거는 생략이 가능하고, 개경계, 개법장 진언은 꼭 외우고 바로 경제목, 금강반야 바라밀경 이렇게 들어가라 이 말입니다. 그 지금 이제 천수경 하는 거니까 천수경 원제목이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이렇게 시작되잖아요. 그러니까 개경계 개법장 진언하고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무예 대비심 대다라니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. 그래서 이 개법장 진언까지가 경전을 여는 부분이기 때문에 개경이라 열개자를 써서 개경 이렇게 말해요. 예, 개경의 말씀이 있고 난 뒤에 경 제목을 읽고 바로 본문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천수경일 경우에는 신묘장구 대다라니라고 하는 것도 경 제목입니다. 예, 그래서 아주 시간이 없을 때는 개경계, 개법장 진언하고 바로 신묘장구 대다라니로 들어가도 돼요. 그 이해가 되시는지요? 예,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경제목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포함해서 도합 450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450자. 요 450자 안에 온갖 신통의 힘이 들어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. 예, 아주 비밀스러운 가르침, 즉 밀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몰입해서 외우는 데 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경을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 때도 있지만은 경을 해석 없이 그냥 바로 외우는데 그 주안점을 두고 묘미를 살려야 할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. 아무튼 모든 경전들이 이 경의 제목에서 대충 그 경이 나타내고자 하는 깊은 뜻 또는 힘이 담겨져 있습니다. 천수경도 역시 그렇습니다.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그랬죠. 그러니까 관자재보살이라고 하는 분은 천의 손과 천의 눈을 가지신 분이다. 천의 손과 천의 눈을 가지신 관자재보살님, 즉 관세음보살님께서 우리 중생들에게 내리시는 큰 다라니, 대다라니 경이 바로 신묘장구 대다라니다 이 말입니다. 뭐 이해가 되는지요? 그래서 그 내용이 바로 광대하고 원만하고 무애하고 대비심이다. 예, 다시 말씀드립니다. 예, 천수천안 관자재보살께서 광대, 원만, 무애, 대비심한 그 대다라니를 읊으셨다는 겁니다.
예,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광대원만 무예 대비심 요 말은 대다라니의 힘이기도 하고 또 관세음보살의 힘이기도 합니다. 예, 그렇다면은 요 뜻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. 대다라니는 어떤 힘이 있느냐? 넓고 크다. 두 번째는 원만, 두려시 다 채워준다. 두려시 훤하게 다 채워준다. 무예, 모든 일을 막힘없이 해주신다. 대비심, 큰 자비심을 우리들에게 내리시고 있다. 예, 바로 대다라니의 힘입니다. 이 대다라니는 광대하고 원만하고 무애하고 대비심을 우리들에게 주는 그런 힘을 가진 경이다, 그 말입니다. 예, 이것은 바로 관세음보살님의 법력 그 자체를 또 나타내기 때문에 이걸 관세음보살님에게 또 적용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. 관세음보살님께서는 광대 넓고 크신 힘, 관세음보살님은 원만 두려시 다 채워주시는 힘, 무예 모든 일을 막힘없이 해주시는 힘, 대비심, 큰 자비심의 힘을 가지신 분, 그렇게 보면 딱 맞습니다. 그래서 대다라니의 힘이 바로 관자재보살님, 관세음보살님의 힘이라고 보면 됩니다. 예, 이 천수경은 관세음보살의 경입니다. 사실은요. 그러니까 천수경은 관세음보살 기도와 잘 맞는, 그리고 가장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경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기도를 할 때, 약사 기도를 할 때나 미타 기도를 할 때나 지장 기도를 할 때나 신중 기도 등을 할 때도 이 천수경을 외우는 것은 얼른 보면 조금 모순이 있는 듯이 보여집니다. 예, 그렇지만은 왜 그러면 외우고 있는가? 첫째는 늘 외우다 보니 관행이 되었다, 이래 볼 수 있습니다. 원래는 관세음보살 기도할 때만이 해야 하는 것이 천수경이다. 천수경의 본론이 신묘장구 대다라니인데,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천수천안 관자재보살, 즉 관세음보살님이 중생들의 복의 언덕, 지혜의 언덕으로서 내놓으시는 말씀이 다라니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관세음보살의 경이다. 이렇게 봐도 틀림이 없어요. 근데 왜 그러면 우리가 온갖 기도에 다 하느냐? 첫째는 관행이다. 둘째는 관음신앙이 기도의식의 뿌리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관음신앙이 우리 모든 기도의식의 뿌리다.
세 번째는 천수경의 다른 부분, 저 뒷부분에 보면 사홍수원, 열의 10대 발음문 등 이런 내용이 너무 훌륭해서 막 같이 다른 기도 때도 독송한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. 예, 아무튼 이 천수경은 제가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다라니가 중심이고 이 대다라니를 지극정성 외우면 분명히 광대하고 원만하고 무애하고 대비심의 가피를 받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. 그 가피를 받는다는 건 생시에서도 받고 꿈에서도 받고 미래 세상에서도 받습니다. 예, 제가 처음 출가해서 보름쯤 되었을 때 천수경의 신묘장구 대다라니 부분을 아주 신심나서 아주 몰입할 때가 있었습니다. 아무튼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한참 몰입해서 외울 때 부처님이 꿈에 나타났습니다. 예, 행자실에서 자는데, 예, 어머니 관세음보살, 제가 꿈속에서도 그렇게 느꼈습니다. 어머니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님이 어머니의 모습으로 나타났고 저는 옆에서 관세음보살의 손을 잡고 오색 구름이를 거닐면서 저 어디론가 가는 그런 아주 꿈이었습니다. 지금도 생각하면 아주 너무나 생생하고 또 너무나 기분 좋고 너무나 희망에 찬 그런 부처님 꿈이었습니다. 몽중가피였던 것이죠. 예, 대단한 꿈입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그때 그 대다라니를 외우면서 관세음보살의 가피를 받았다라고 지금도 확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저는 후일에 내가 절을 운영하게 될 일이 있다면 관음사라는 사명을 붙여야 되겠다. 그때 마음을 먹은 바가 있었고요. 예, 그리고 또 여기저기 관세음보살님을 좀 많이 조성해서 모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그때 제가 세운 원이면 원인데 그것이 현재 현실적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여기저기 우리 관음사, 대관음사 도량이 많이 생겼고 또 많은 관세음보살님, 여러 관세음보살님을 법당마다 모시게 되었습니다. 예, 그리고 그때 당시의 꿈을 아주 현실적으로 잘 재현한 법당이 현재 지금 제가 여기서 유튜브 불교대학 법문하고 있는 바로 이 장소 옥불보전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대구 큰절 옥불보전 4, 5층 중청 앞에 정면에 모셔져 있는 바로 이 준제 관세음보살님 그리고 어린 관세음보살님 이 두 분입니다. 예, 우리 한국불교대학에 오시게 되거들랑 꼭 옥불보전 4, 5층에 모셔져 있는 준제 관세음보살님 그리고 어린 관세음보살님을 꼭 한번 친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예, 마지막으로 그러면 부처님들이 준제 관세음보살님, 어린 관세음보살님이 어떻게 모셔져 있는가를 전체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예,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관세음보살.
밥 짓고 설거지하며 산개곡물 세수하던 영축산 섣달밤에 꿈이야기랍니다. 별이 반짝반짝 빛나던 아름다운 밤, 어색 구름 밟으며 하늘을 걸었어요. 어머니 관세음보살, 어린 관세음 손잡고서 드리운 긴 구슬옷, 머리엔 똑같은 보관. 예전에 이미 약속한 듯 내 작은 손, 자비로운 손길에 다정스레 이끌렸지요. 오래 흐뭇합니다.
행복한 시절 생각하며 입가엔 엷은 미소, 마음은 밝아집니다. 꿈속의 일이요 지금의 일이요.